안녕하세요. 애월아낙입니다. 오늘은 제가 흑염소를 좀 보여드릴까 해요. 저희 집 바로 앞에 태양광 발전소가 있거든요. 여기에 보면 염소가 지금 조금 보이죠? 근데 얘들은 정말 일부고요. 한 80마리 정도 있어요. 처음에는 한 40마리 정도 있었는데 작년에 가을인가 여름인가 새끼를 엄청 낳은 거예요. 정말 이제 어른 염소 반, 애기 염소 반. 그래서 강아지, 조그만 애들 강아지처럼 작더라고요. 그러다가 점점 커가지고 지금은 이제 제가 이렇게 눈으로 볼 때는 한 6kg, 7kg, 8kg 요 정도 나가는 것 같은데 염소를 저기서 키워요. 그래서 저기 염소들은 아마 여기 뭐 양배추 이런 것들을 많이 먹고 자라나 봐요. 전에 보니까 양배추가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오늘은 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내일도 비가 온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비가 오기 전에 우리 게르신 호두를 데리고 산책을 나왔어요. 조금 전과는 다른 코스로 잡아서 오늘은 저희 어음리 마을 본동네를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연못이 되게 이쁘거든요. 저는 오늘이 생일입니다. 그런데 저희 아이들이 아무도 모르고 있어요. 원래 음력으로 했잖아요. 우리 이 나이 때는. 근데 음력으로 하니까 아이들이 헷갈린다고 해서 양력으로 바꾼 지 몇 년 됐는데 그래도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도 서운한 마음이 들지 않는 건 이제 제가 웬만큼 살아서일까요? 생일이 별로 그다지 뭐 특별한 날이 아니어서일까요? 사실은 미역국도 안 먹었어요. 내일 부산에 나갈 거라 미역국은 또 많이 끓여야 맛있잖아요. 근데 이제 많이 끓여 놓기도 좀 그렇고 해서 그냥 아침은 간단하게 쉐이크로 그렇게 먹고, 호두야 이쪽으로 와. 가볍게 산책 한 바퀴 돌고, 저녁에는 영남도민회 중에서 부산 모임이 있어요. 거기를 저희가 이제 가입하기로 했답니다. 아무래도 남편이 이제 건축 쪽 일을 하다 보니까 인맥도 좀 넓혀야 되고 여러 가지 또 이런 데 오면 그 향우회 모임에서 상당히 많이 서로가 또 도움을 주고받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길 가다가 이렇게 보면 바닥에 있는 들꽃에 조금씩 꽃이 피는, 아까 지나왔는데 못 찍었거든요. 그런 걸 볼 수가 있었어요. 오늘은 차를 타고 이동하는 게 아니라서 소리는 조금 덜 시끄럽죠? 차가 많이 비싼 차 같으면 제가 운행을 하면서 촬영을 해도 소리가 많이 안 들릴 텐데 제법 시끄럽더라고요. 제 목소리보다 차 소리가 더 큰 것 같은. 이렇게 듣는 분들이 조금 불편하시거나 짜증이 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만 그것이 현재 저의 한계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생일이라서 다른 사람들한테는 축하 문자도 받고 또 제가 좋아하는 교촌 허니 콤보 세트도 받고 또 케이크도 받고, 케이크를 하나 더 받았는데 하나 더는 누구한테 받았는지 기억이 나지 않네요. 잠시만, 잠시만. 누구한테 받았더라? 그래서 제가 이렇게 먹기가 조금, 먹기가라기보다도 2일 안에 주소를 입력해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주소를 우리 딸아이 집으로 했어요. 가면 제가 또 받아서 같이 얌얌 맛있게 먹을 수가 있답니다. 근데 하나는 또 케이크인데 거기 어디더라? 스타벅스에서도 케이크 있나 봐요. 근데 그거는 주소를 7일 안에 넣으면 되어서 아직까지 안 하고 그냥 카렌다에 주소 입력하는 날짜를 맞춰놨습니다. 그거는 제가 제주도로 받아서 저기 옆집에 홈스쿨링하는 아이들과 같이 티타임 하면서 케이크를 나눠 먹을까 해요. 저희 남편도 케이크를 잘 안 먹고 해서. 근데 아이들은 케이크를 좋아하잖아요. 그 나이에 중학교 1학년, 초등학교 5학년 이런 나이에. 오늘은 평소에 가는 그 산책로와 조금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저 마을로 가려고 했는데 우리 강아지가 이쪽으로 길을 털어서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어저께 제가 그 제주도에 있는 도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다가 평화로에서 끝이 났어요. 평화로가 이제 가장 중간 도로라고 할 수 있겠죠. 1100도로, 516도로, 그리고 평화로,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있는 도로가 일주로예요. 그래서 뭐 일주동로, 일주서로 이렇게 이제 구간을 나눠서 표현을 하더라고요. 저희 집은 일주로와 평화로 중간에 있는 중산간 마을이고요. 그 일주로에서 조금 더 내려가면 이제 아주 유명한 제주도의 해안도로가 나옵니다. 그런 해안도로로 한 바퀴 빙 돌면 제주도를 전체를 길을 잃어버리지 않고 한 바퀴 돌 수가 있답니다. 시간은 꽤 걸려요. 동쪽에서 서쪽 끝까지 빠른 길로 가로질러 간다라고 했을 때 1시간 50분 정도 걸리니까요. 해안도로를 빙빙 둘러서 간다면 더 걸리겠죠. 운전만 한다고 해도. 새소리가 참 평화로운 오후입니다. 저는 오늘 오전에 무척 바빴습니다. 일단은 늦잠을 잔다고 좀 바빴어요. 그 이틀 동안 요가를 힘들게 하고 또 평소 안 하던 농장일을 하고 오니까 그 농장일 치고는 굉장히 강도가 최하의 일이죠. 농장일이라고도 할 수 없을 만큼 그러한 일을 하고 왔는데 좀 피곤했나 봐요. 어저께 저녁에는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건강식품을 잘 챙겨 먹고 푹 잤습니다. 푹 자고 아침에 이제 천혜향이 이제 막바지 물량이라서 문자를 몇 군데 돌렸어요. 그랬더니 <laughs> 주문이 갑자기 막 들어와가지고 이제 먹어본 사람들, 아우 나는 신 거 못 먹어 이런 사람들이 하나 시켜 먹어보더니 맛있다고, 그래서 막바지 문자가 오니까 이제 본인의 경험을 얘기했겠죠? 맛있더라. 그랬더니 그 친구들이 막 단톡방에서 막 주문을 해가지고, 그래서 주문을 오늘 엑셀 작업하고 나온다고 조금 바빴습니다. 아마 천혜향은 오늘 내일 다 끝나지 싶네요.
맛있는 건 레드향이 정말, 물론 이제 그 식성에 따라 다르겠지만 레드향은 정말 신맛 하나 없이 단맛만 있어요. 그런데 다른 그 과일 만감류보다 약간 호박색처럼 붉은색이 조금 들어요. 들고 껍질도 까기가 편하고 달달한데 이것도 이제 농장마다 다른가 봐요. 어떤 사람은 설에 받아서 먹어봤는데 쉬어서 입도 못 대겠더라. 또 어떤 사람은 비싸게 샀는데 맹탕이더라. 그런 경우가 있는데, 제 거 먹어본 분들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시 또 재주문하셨고, 레드 향은 이제 오늘 아침부로 완전히 끝이 났습니다. 제가 보낼 수 있는 거는 이제는, 엄마야 차 와요. 호두야 잠깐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길 중간으로 가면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이리 와. 기다려, 호두야. 굉장히 맛있는 과일을 해마다 다른 농장에서 맛을 보고 보내드리는 그런 상황이라서 정말 믿고 드셔도 괜찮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영상 보시는 분들이 과일을 주문하시진 않겠지만요. 이 만감류가 저는 겨울에만 나는 건 줄 알았거든요. 흔히 우리가 귤을 이제 늦가을, 겨울 이렇게 드시잖아요. 그런데 귤이 딱 끝나고 나면 이제 천혜향, 한라봉, 레드향 이런 애들이 나와요. 황금향 이렇게. 그래서 황금향이 가장 먼저 끝나고 그 다음에 레드향이 끝나는 것 같아요. 한라봉은 따뒀다가 후숙해서 드시면 되니까 한 4월까지도 맛있게 드실 수가 있고요. 그게 끝나고 나면 이제 카라향이라고 새로 개발된 신품종의 만감류가 나옵니다. 요게 아마 새로 나온 것들 중에서 가장 가장 오래된, 얼마 되지 않은 신상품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것도 가격은 레드향하고 비슷한데 상당히 맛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카라향이 끝나고 나면 다시 9월이 시작되면서 황금향이 나온다라고 해요. 황금향 나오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황금향은 한 1월 달까지 나오고 다시 10월 달부터 귤이 또 나오기 시작하고, 이렇게 해서 만감류를 1년 내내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고요. 중간중간 아침에 잡아서 냉동하지 않고 바로 보내드리는, 백화점에서 한 17만 원, 18만 원 하는 그런 갈치를 12만 원 정도에 보내드리는 3마리 그런 일도 하고 있고요. 조만간에 제주도 하면 또 오메기떡이 유명하죠. 오메기떡도 시작합니다. 오메기떡은 아마 한여름 빼고는 계속 할 계획입니다. 자, 시간이 많이 됐네요. 이만 영상을 정리하고 또 저 예쁜 데 가서 다시 찍겠습니다. 애월아낙이었습니다.